닥터파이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파이어입니다. 자, 오늘은 또 신나게 오버워치 아이디어 상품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자, 제가 오늘 만들 거는 바로 이 라인하르트의 이 왼손에 달려있는 방패죠, 방패. 그래서 오늘은 요 방패를 만들어 볼 건데 아주 실용적이고 성능 좋고 아이디어가 신박한 또 제품으로 제가 탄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라인하르트가 팔에 차고 있을 때는 이렇게 팔찌로 있을 때는 입을 닫고 있는데 사자가 방패가 펴졌을 때는 입을 벌리고 있죠. 저는 요거를 만들어줄 겁니다. 실제로 펴진 거를 지금 구현을 하기 때문에 오케이, 요걸 보고 그려주면 돼요. 그대로.
와, 진짜 힘들다. 어찌됐건 이 라인하르트의 문양을 칼로 다 파줬습니다. 찰흙. 아무리 찰흙이지만 너무 힘들다 이거. 거의 조각하는 수준인데, 아. 자, 여러분 어쨌든 이제 이렇게 찰흙을 모양을 만들어 줬잖아요. 리퍼 가면 만들 때 생각나시죠? 그때처럼 일단 요거를 진공청소기로 빨아가지고 요 문양을 진공청소기 그 플라스틱 문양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힘들어. 아, 이것만 3시간 했네. 자, 요거를 이제 오븐에 넣고 진공청소기 사물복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글쭈글 해줘라. 쭈글쭈글. 아, 저게 정교하게 잘 복사가 돼야 되는데 그동안 사물복사기 능력을 봐서는 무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이제 어느 정도 쭈글쭈글 해졌죠? 키고 간다! 사물복사 시작! 빠세!
오, 굴곡지게 잘 됐죠? 나와라.
제발 나와라.
근데 이걸 망치고 싶진 않은데. 오, 나왔어, 나왔어. 야, 이것도 되게 멋있다. 따로 가지고 있을까봐. 야, 어쨌든 여러분, 지금 이 찰흙 표면이 매끄럽게 한다고 해줬는데도 이 찰흙의 그 오돌토돌한 모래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지금 어쩔 수 없이 좀 있는데, 와, 이 사물 복사기 그것까지 복사해. 지금 표면이 그 우둘투둘한 것까지 다 잡혔어요, 지금. 대단한 사물 복사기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따로 떼가지고 일단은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사물 복사기는 배신하지 않는구만.
자, 이렇게 지금 라인하르트의 그 방패 문양이 완성이 됐죠. 어우씨, <laughs> 완전 간지난다 진짜. 대박이다. 우와, 엄청나죠? 자, 그래서 이게 완성이 아니에요 지금. 뭐냐면 이제 이 안에다가 건전지랑 LED를 넣어가지고 실제 그 방패 푸른색 빛이 나게까지 이 액세서리를 완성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기장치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컵홀더 있죠. 그 커피 같은 거 마시면 뚜껑, 투명색 뚜껑이 있는데 지금 다행히도 제가 만든 게 요게 싹 맞아요. 그래서 요거 크기에 맞게 얘를 일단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집게 전선을 사용을 해가지고 스위치 역할을 해줄 겁니다. 지금 이 스위치가 따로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제 이게 스위치가 됩니다. 이제 여기 전구 이쪽 부분에다 딱 집어주면 LED 불이 들어오죠. 자, 안 쓸 때 이렇게 빼놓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한 가지 양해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요거는 생략해 줄게요. 지금 빨리 완성을 해주는데 목표가 있기 때문에.
비겁한 변명입니다.
라인하르트 우산 액세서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투명색 비닐 우산, 이 제일 싼 거 있죠? 3,000원짜리 요 우산에다가 제가 방금 만든 그 액세서리의 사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밝기를 좀 낮출게요. 자, 일단은 비가 안 올 때 평소 보관 시 어떻게 보관하냐면, 자, 이렇게 보통 말아서 감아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라인하르트 팔에 감겨 있잖아요, 원래. 근데 이거는 우산에 감겨 있는 겁니다, 대신에. 자, 이렇게 감아가지고 제가 똑딱이 만들어 놨죠. 똑딱이에 딱 꽂아주면 이게 평소 보관용, 아니면 뭐 이거 보기 싫으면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도 되고, 자, 보기 싫으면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보관하고 있다가 비나 눈이 온다, 요거를 풀어서, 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 생각 잘한 것 같아. 풀었죠? 제가 아까 스위치 만들어 놨죠? 여기다가 집게로 이렇게 딱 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꽂아요. 우산의 끝에다가 꽂습니다. 따라다단 따다. 자, 그리고 보세요. 피면 방패 우산이 됩니다. 짠! 아, 이거 화면 밝기가 지금 줄여도 지금 해가 너무 떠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화장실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와, 와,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라인하르트 방패 느낌의 우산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와, 대박스, 대박스.
이게 밤에 하면은 더 잘 보이겠죠. 되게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을 만한 액세서리겠죠. 우산 포인트 액세서리. 완전 지금 제가 여기다가 이게 철이니까 자석도 붙여줬어요. 덜렁거리지 말라고. 여기 딱 붙죠? 자, 그리고 이제 다 썼다. 그러면 이거 이제 다시 빼가지고, 자, 이렇게 라인하르트 방패 우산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예!
불장난 보고 싶지? 닥터파이어. 장난감이 갖고 싶지? 샘물로 가라.